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하는 내일의 바다정보입니다. 토요일 아침은 영상권으로 시작하는 곳이 많습니다. 낮에는 포근할 정도로 기온이 크게 오르는데요. 늦은 밤부터는 비 소식이 있습니다. 이번 비는 수도권을 시작으로 전국으로 확대되겠고요. 일요일 밤에 대부분 그칠 전망입니다. 먼저 물때 정보입니다. 토요일은 음력 십일월 육일입니다. 대조기의 영향을 점차 벗어나겠고요. 다음 소조기는 화요일부터 시작됩니다. 그럼 자세한 고조정보 살펴보겠습니다. 남해안 부산은 십일 시 팔 분경 백칠 센티미터, 제주는 십삼 시 오십육 분에 이백삼십구 센티미터까지 바닷물이 하루 중 가장 높게 차오릅니다. 서해안은 십칠 시 이후에 해수면이 가장 높아지고요. 그중 평택은 십구 시 삼십팔 분경 팔백십칠 센티미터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공구 시 기준 수온과 파고 정보입니다. 동해안 앞바다의 수온은 울산 앞바다에서 십칠 도, 먼바다는 십사 도까지 예상됩니다. 파고의 경우 앞바다에서 영 점 이 미터 이하, 먼바다는 일 점 일 미터까지 높아집니다. 남해안과 제주 해역의 물결은 영 점 삼 미터 이하로 잔잔하게 일겠고요. 이어서 서해안으로 넘어갑니다. 서해안의 수온은 앞바다 칠 도 안팎, 먼바다는 십 도까지 보이고요. 파고는 영 점 구 미터 이하로 높지 않습니다. 이어서 조류 정보 알아봅니다. 인천에 위치한 팔미도는 십육 시 십육 분에 일 점 사 노트로 가장 빠르게 흐르고요. 유향은 동북동 방향입니다. 명량수도는 우리나라에서 물살이 가장 빠른 해역 중 하나입니다. 십이 시 삼십구 분에 최강 창조류가 칠 노트의 세기로 흐르고요. 조류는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합니다. 끝으로 항행경보 정보입니다. 십이월 이십팔일 수요일 공구 시부터 십오 시까지 삼천포대교 인근의 선박 운항이 전면 통제됩니다. 이 시각에는 사천시 초양도와 각산을 연결하는 케이블카 설치 공사 작업이 진행될 예정인데요. 이천십팔 년 일월 삼일과 십육일에도 케이블카 설치 공사로 인한 통제가 있을 계획입니다. 삼천포대교 인근을 항행하는 선박은 항행 통보를 통해 공사구역과 통제 시간을 반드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내일의 바다 정보였습니다.